자, Hall of Fame에 있는 선수가 지금 탈락이냐 아니냐를 놓고 지난 B조의 경기에 이어서 오늘도 앉아있습니다.
네. 예, 이 마재윤 선수 오른쪽에 있는 김택용 선수는 이미 탈락을 해버렸고, 예, 그리고 이제 마재윤 선수도 그 기로에 서 있기는 한데, 어떻게, 어, 뚫고 나갈지 기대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야, 이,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입니까? 두 선수 모두가 결승전 무대에 올라와봤던 선수들이 이제 어, 지난 B조에 이어서 오늘 마재윤 선수에게 앉아있고요. 김구현 선수는 그런가 하면은 예, 한 번의 기회가 더 이제 손에 주어졌습니다. 오늘의 바로 이 네 번째 경기 패자 부활전을 앞두고 있는 이 현 시점이 되겠습니다.
예. 김구현 선수 광속 진출했거든요.
자, 어, 예.
서바이버 토너먼트를 아주 빠른 속도로 뚫고 MSL 삼십이 강에 올라왔는데, 예, 그래서 뭐 정말 기쁘다, 차기 MSL 진짜 집중하겠다, 이렇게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었는데, 예, 오늘 경기에서 이 패 탈락을 해버리면 그 후유증이 좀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김구현 선수는 앞선 경기, 오영종 선수와의 경기는 뭐 약간 미스가 있었던 그런 부분은 깨끗이 잊고, 예, 이번 경기에 집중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나 싶네요. 김구현 하면 또 기본기, 뭐 힘싸움 위주의 운영, 탁월한 선수거든요. 물량 진짜 쏟아지고 뭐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으로 역전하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김구현 선수도 살아남을 가능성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예. 마재윤 선수 이 조지명식에서도 보셨겠습니다만 수많은 선수들, 그 딱 타깃이 거의 두 개였던 것 같아요. 김택용 혹은 마재윤이었는데 오늘 또 뭐 물론 박성균 선수도 있긴 했습니다만은 마재윤 선수가 지금 현재 패자 부활전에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도 여기서 무너져서는 절대 안 되죠.
예.
사실 우승권에 근접한 선수였다 보니까 언제나 그런 모습만 보였던 선수였다 보니까 사 강, 팔 강이 좀 슬럼프처럼 보이고 뭐 그러긴 했습니다만, 예, 삼십이 강에서 뭐 만약에 탈락을 하게 된다면 진짜 마재윤 선수는 예, 좀 어, 진짜 슬럼프가 아니냐라는 평가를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오늘 경기에서 살아남고 어쨌든 천신만고 끝에 십육 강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야, 아, 마재윤 불씨가 살아있구나.
예.
여기서 휘발유만 한번 끼얹으면은 마재윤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죠.
다음 시즌의 서바이버 토너먼트에 가 있는 지금 네 명의 선수, 물론 두 명의 저그는 이제 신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김택용, 마재윤, 야, 이거 서바이버 토너먼트가 뭐 제왕들의 무덤도 아니고요.
네.
자, 이제 그 김구현 선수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패자 부활전 마재윤 선수와 김구현 선수. 하지만 둘 중에 하나는 탈락을 해야 됩니다.
자, face-off입니다. 이번 GOMTV MSL 시즌사의 모토 패자부활전을, 에, 패자부활전에 도사리고 있는 바로 그 기운 마재윤 선수.
예.
어, 예.
첫 번째 경기 패배하고 약간 좀, 어, 상기된 얼굴로 좀 당혹스러워하는 표정도 보였지만 이번 경기 이겨내고 민찬기에게 복수할 기회 만들어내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김구현 선수, 민찬기 선수가 대진에 이어서 프로토스 오늘 두 프로토스 날로 만들고 싶겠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역시 승자전과 마찬가지로 네, 진출자가 나왔던 전장과 마찬가지로 이번에 탈락자가 나오는 전장 카트리나입니다. 마재윤 선수가 셋이었고요. 여섯 지역이 바로 김구현 선수입니다. 이 카트리나에서 프로토스와 저그 이가
네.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어, 저그 십일 승, 프로토스 이십사 승, 더블 스코어가 넘는, 예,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네요.
프로토스가 확실히 저그전 테란전 할 만한 전장이라고 어, 생각되는데, 마재윤 하면, 예, 프로토스의 재앙 아니겠습니까?
한때는 예.
한때는이 아니라 아직도 사실 마재윤 선수가 김택용 선수에게만 중요한 경기에서 좀 졌을 뿐, 아직까지 MBC 게임 A매치 전적은 삼십사 승 십 패, 승률 칠십칠 점 삼 퍼센트예요. 프로토스전 승률.
그래서
그냥 닥치는 대로 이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예, 마재윤 선수 분명히 늘 자신 있어 하던 프로토스전이기 때문에 예, 좋은 경기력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어, 마재윤 선수가 팔 강만 가도 슬럼프라고 느껴지는데 여기서 조금만 프로토스 봐도 그게 한때라고 표현이 되네요. 자, 그 프로토스와 마재윤 선수, 자, 마이스트로 저그.
네. 최근에는 윤용태 선수에게 이 맵에서 패배했었죠. 예, 센터 쪽 확장을 뒷마당보다 먼저 먹으면서 추가적으로 미네랄을 먹는 이런 경기 운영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도, 지금도 그러네요.
음, 예.
예.
예, 지금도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뒷마당은 아예 안 먹거나 나중에 먹는데, 이게 이 정도 위치라면은 추가 확장을 미네랄로 가져가지 않고 뒷마당을 바로 가도 될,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데 일단은 노출된 상대적으로 좀 무방비 상태인 곳에 hatchery를 켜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예, 앞마당을 이 센터 쪽을 왜 이렇게 일찍 먹을까라고 곰곰이 집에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러니까 센터 쪽에 corsair가 뜨는 타이밍에, 예, 센터 쪽에 지상군하고 같이 오면서,
어, 포, 아, 예, 근데
캐논 러시 하려고, 예.
예, 캐논, 캐논.
포지가 지어졌는데 와, 오고 있어, overlord가.
아, 이게 한번 보여준 전략이라서 또 거기에 대한 대응 확실하게 또 김구현 선수가 해내고 있는.
저, 저기 그 미네랄 쪽에 딱 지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 똑 들어가게.
드론이, 드론이 나와서, 예, 이건 대비를 해야죠.
예. 네네.
나오고 있어요, 드론이. 상황 살펴보고 있는, 예, 지금 추가 드론들이 나오는데 약간 타이밍이 늦었어요.
약간 늦었습니다. 예. 늦었어요. 예.
Overlord 시야가, 아, 예, 예, 예.
예, 캐논이 일단은 워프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 이건 드론 쫓아갈 게 아니, probe 쫓아갈 게 아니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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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얘, 얘부터, 예, 그렇죠.
어, 캐논 두 개.
왼쪽 캐논부터 때려야죠.
네, 시간이 없어요. Probe가 두 개나 지금 붙었는데다가, 예.
자, probe를 그래도 잡아주기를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계속 휘둘려서는 안 된다. 원천 봉쇄.
자,
어, probe 넷까지
어,
Probe!
왔어요.
probe.
Probe 넷, 다섯, 여섯!
Probe 다섯!
다섯, 여덟, 자, probe 뒤 완성!
야, 이거 캐논 완성돼버리면은 토스가
캐논이 완성되죠!
아, 말리는데요.
완성되죠!
아프죠, 예.
이런 말리는데요.
마재윤 선수가!
야, 이거 캐논을! 아, 이거 hatchery 그냥 취소해야 돼.
예, 예, 취소, 취소, 취소!
Hatchery, 그렇죠, 그렇죠, 예.
취소.
예, 취소 뒷마당.
야, 예, 진짜.
그랬더니만 캐논 하나 더 취소하는 김구현 선수입니다.
마재윤 선수도 hatchery 지금 완성 직전까지, 어, 아니요, 고민한 게 아니라 시간을 끈 겁니다.
야, 예. 고민을, 예, 시간을,
예, 상대가 내가 hatchery 너무 일찍 취소하면 그냥 캐논도 지어지기 직전에 그냥 다 취소해버릴 것 같으니까, 예, 일단 캐논 완성 직전까지 최대한 hatchery 진짜 A, 완성 에이치피 일 남을 때까지 상황을 보다가 딱 취소를 시킨 거예요.
음,
네.
예. 야, 김구현이 강속구를 던졌는데요. <laughs> 진짜 그래서, 그리고 한 번 진짜 마재윤 선수가
예.
캐논, 드론, 캐논, 드론,
당했습니다.
Cannon.
드론과 함께, 어디 가죠? 아, 예.
아, 이쪽 지역에, 이,
자,
예?
야, 너 멀티 먹을 생각 하지 마라.
예? 예?
뒷마당 그래 가져가.
데이터 없거든요, 어차피.
예, 여기 뭐 네가 hatchery 지으면 뭐 할 건데? 라고 물어보는 듯한
또, 드론으로, 뭐, 아, probe로, 예, 예.
캐논에는 Sunken! 그대로 되갚아주는 게 최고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캐논 짓고 뭐 probe 나오고 이러느라고 내가 비록 Hatchery 하나는, Hatchery 하나는 좀, 아, 취소당하기는 했고 드론도 조금 죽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어, 진출 경로를 이런 식으로 내주지 않고, 어, Sunken으로 압박할 수 있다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게끔 할 수 있다라는 생각.
아, 예. 예. 절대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예, 되갚아 주겠다는 겁니다.
예.
되갚아 주겠다는 거.
예.
마재윤 선수의 세 번째 hatchery 위치는 전진기지 겸 멀티 겸, 예, 압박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는, 예, 여러 가지 진짜 의미가 담긴 지금 hatchery 어, 위치입니다.
네.
아, 김구현 선수 뒷마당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어, 일단 뒷마당, 예, 뒷마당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이후에 병력이 갖춰졌을 때 진출하는 데는 분명히 어려움이 따라요.
예. 가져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예 김구현 선수 저런 모습을 본다면은 Corsair 그리고 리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체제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즘 한창 또 카트리나에서 Corsair Reaver, 예, 전략 많이 나오고 있죠. 여기 Hatchery만 펴지면은 여기에서 이것을 교두보로 뭐든 할 수 있습니다. 히드라 출발도 뭐 가능하고 가깝고 이래서 압박도 진짜 빠르고요.
예.
예.
자, 아직 모르고 있지요, 김구현 선수는.
쓰리 hatchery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어딘지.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probe가, 예, 뒷마당 갔다가 본진 한번 쓱 들려서 바깥에 가서 미네랄 혹시 아홉 시 지역 쪽, 아, 세 시 지역 쪽 미네랄 폈나? 그쪽 지역 보고 이쪽 지역까지 오는데 없습니다.
예.
자기 집 앞이라고 생각, 예.
예, 등잔 밑이 어두운 거예요, 원래.
예, 그렇죠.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한 플레이가 예전에도 많았다면은 바로 고민 없이 그냥, 아, 내 앞마당 쪽에 가겠구나 하고 Probe가 바로 갔을 거예요. 근데 없으니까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쉽게 찾을 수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예.
망원경으로 보고 있으면 가까운 곳이 안 보이죠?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아, 이거 랠리 포인트.
왜죠?
아, 이게 hatchery가 좀 멀리 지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overlord, 아, overlord가
예.
아,
잡히면요, hatchery가 멀리 지어져 있어서 드론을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다른 때랑 멀티 활성화 시가 달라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자원 데미지가 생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디에다가 도대체 hatchery를 피고 무슨 건물이 올라가는 거야?
예.
봐야 알 거, 봐야지 알 거 아니겠습니까?
이야, 뭘, 어?
어?
봤네요, 그래도.
예, 예.
예.
빨개졌어요?
방금 봤네요, 방금. 음,
네네네네.
어느 타이밍에 나갔었던 건지?
probe로 잠깐, 예, 나가서,
예.
살짝 나가서, 예, 봤나 보다.
예, 예, 예.
예.
예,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음,
자, 지금 건물은 지금 저기에서 spire를 건설을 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고요.
예. 자, Stargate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코어도 돌아가고요.
예. Stargate.
스타. 예, 그리고 이제 스타로 상대 그 spire 이후에 생산될 그 공중군 막아내고, 예, 리버로 역습하는 그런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일단 zealot 나오는 타이밍이 한번 어, 달려나갔었던 모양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zealot이 그 상대방의 위치를 파악한 것 같습니다.
예.
Hatchery 위치.
예, 사zealot.
어쨌든 저 그 멀티 지역은 분명히 김구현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에요.
네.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larva 바로 변태. 수비 컨트롤 빠지고 있는 김구현 선수의 corsair. Cannon 공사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스의 추가 확장 지역을 미리 점령한 케이스라서 빨리 밀어내야 됩니다. 거기는. 아, 그리고 반드시 밀어내야 되고 무시할 수 없는 전장이라는 것이 김구현 선수에게는 아직 압박이에요.
mutalisk가 모이기 시작하네요.
네.
마재윤 선수. 자, 캐논 공사 허겁지겁 하고 있는 김구현 선수.
한번 찌르나요?
저글링을 한번 던져보면서 캐논. 예, 또 추가갑니다.
무리죠? 예.
마재윤 선수.
예. two stargate에서 나오는 그 병력이기 때문에 그냥 아, 생 mutalisk로 단독으로 들어가는 것은 좀 무리고요.
네. Hydralisk den도 완성. 여기에 캐논 세 개, 그리고 아둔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쏙 하고 모이고 있는 mutalisk.
예, 어쨌든 쓰리가스를 지금 먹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마재윤 선수가 쓰리가스, mutalisk scourge 한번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가올 뒤에 추격되는 진격! 아, corsair 집중으로.
아, 글쎄요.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면 이거는 손해가 너무 막심한 건데요.
괜히 직접, 예, 찔렀죠, 그냥.
예. 그리고, 예.
포지.
어, corsair, 어, corsair 그대로 숫자 유지되고 있고 말이죠.
가스의 힘을 잔뜩 줬는데요. 지금 마재윤 선수가 미네랄을 지금 충분히 수급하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렇다는 건 진짜 mutalisk scourge 방업까지 하면서 한번 운영하겠다 이런 생각 아닌가요?
자, 중, 예.
일단 이 지역의 자원 수급 상황 볼까요?
예.
가스밖에 안 먹어요.
가스만 먹어요, 예.
아, hydralisk den이 예, 그쪽 지역에 있었네요.
네.
그리고 게이트웨이 추가하고 있는 김구현 선수.
음, 좋지가 않습니다.
Corsair가 이제 모이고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 예.
음.
뭔가 마음먹은 대로, 그러니까 저 확장기지 선택까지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다고 보이는데,
예.
자, 예.
이후에 진짜 마음먹은 대로 안 풀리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후에는 히드라가 모이면서 결국 어떤, 어떤 시나리오냐면은 mutalisk scourge 이용하면서 corsair를 좀 떨어뜨려줘야 결국 최종적으로 강한 힘을 어, 낼 수 있는 것은 drop이거든요. 무조건 저그가 drop으로 이득을 보려고 할 겁니다.
어우, 진짜 진짜까지.
그렇다면은 그 전에 scourge, 아, 저 corsair, scourge로 corsair를 좀 떨어뜨려줘야 drop도 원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렇죠. Corsair가 이만큼이나 쌓여있는데, 그리고 코어가 일찍 들어갔고.
예. 예.
아, 뮤탈스커지 조금 더,
예.
음, 이거, 예, 이거 보죠.
네.
예, 입구 지역의 cannon이 좀 어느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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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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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있는데요.
예.
어, 잡지, 많이 잡지를 못했어요. 그냥, 네, 정면 돌파, 정면 강행 돌파, 히드라, 히드라 한 부대로.
어, 정면 돌파 시도하는데요. 자, 하늘에서, 아, Corsair가 Mutalisk 깔고 있고, 또 일단.
자, 이게 probe 동원하고 그러면은, 아, 이거 zealot 너무, 너무 앞으로 가는데요. 그렇죠? 예, probe 동원하고 그러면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Mutalisk는 이제 많이
네.
아, 이것도 무위로 돌아가면요.
잡혔고.
이것도 막혀버리면요.
예.
결국에는 마재윤 선수가 저 지역의 멀티를 완벽하게 돌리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이런 식으로 overlord가 학살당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힘듭니다.
어허, Overlord가 잡히고 있습니다.
마재윤!
공일업이 돼 있는 상황에 Corsair가 지금 Overlord 계속 잡아주고 있는데 그쪽을 막을 수 있는 상황이.
zealot 발업도 완료된 것 같거든요, 지금?
공일업은 대나무를 포지가 일찌감치 깨졌거든요.
마재윤 위기인데요. 이거 못 들으면 어떡하나요?
뭐.
완전 지금 저그는 여기에 이 플레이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 승부수를 던지는 상황인데요.
자, Corsair는 아직도 여전히 좀 활개를 치고 있고.
네, cannon도 많고 게다가 zealot이 speed up이 돼서 글쎄요, 더 이후, 이후의 공격은 들이받는 결과만 나올 것 같은데 언덕 못 뚫게 그냥 언덕 위에서 sunken lurker 이런 걸로 나오지 못하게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지금, 지금 뭐, 드론 다시 찍고 그런 출발을 한다고 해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templar 나오고 한번 또 진출하면은, 김구현 선수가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발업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
발업이 되어 있다라는 거.
예.
예, 자, 우리 다시 한번 Zealot을 좀
예. 아니, 예, cannon, cannon 끼고, cannon 끼고 싸우는 게 낫죠.
따라가지 말고.
cannon 끼고, 어?
그렇죠. 예.
자, Zealot들이 많이 여기가, 아, 이거 컨트롤해주고 있었나요?
예. 고, 예, 예. 공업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예, 어쨌든 뒤로 이렇게 cannon을 끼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싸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여,
아,
근데 Overlord가 많이 잡힙니다.
예.
Overlord가 꽤
overlord가
정면, 정면으로 맞고, 그 다음에 overlord 잡는, 예.
잡혀요.
overlord가 너무 많이 잡히네요.
많이 잡혔어요. 지금 뭐,
네.
너무 많이 잡혔네요.
kill수가 다 더하면 십도 넘는, 넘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정면 전투에서는 어쨌든 히드라가 많이 남는 그런 결, 경기 결과를 만들었지만 문제는 overlord가 막혀서 계속 인구수가, 아, 지금, 어, 늘어나질 못하고 있다라는
예.
보죠?
것이 문제예요.
빨개요.
예.
어휴, 십일인데 사십구?
아, 맞아요. 힘들어졌네요. 예, 이 경기는 김구현 선수의 페이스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첫 mutalisk 공격 실패. 그리고 그 이후에 공격이 좀 어설프게 들어갔었거든요.
또다시
이런 식으로
Overlord 계속 죽어요.
overlord 너무
overlord,
Overlord가 너무
잡혀요. 이거는
overlord만 잡아주고,
죽어요.
거의 바닥 수준일 것 같은데, 인구수가, 밤팀이.
예, overlord만 잡아주고 게이트웨이 팍팍 늘린다 한 방 쏟아져 나오는 것도 마재윤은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drop인데, drop인데.
drop인데, 저
결국,
drop인데.
정도?
결국 정면에다가 cannon 쌓게 하고 본진에는 drop 가겠다라는 것이 마재윤 선수의 큰 틀이었던 것 같거든요.
어허, 글쎄요, 자, 이게,
그런데, 예, 이게 Overlord 다수가 떨어져서 한 번에 뚝 떨어졌다면 Templar 나오는 타이밍에 더 강하게 휘두를 수 있었을 텐데요.
이게 이제 병력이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Corsair 이리 와야죠, Corsair.
마재윤 선수는 corsair 나오지 않고 있어요?
Corsair 이리 와야죠.
왔어요. 기지는 소리가 나네요.
예. 자, Zealot이 다 죽고 난 이후에 에, Corsair 도달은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워낙 많이 모여서 Overlord 걷어주는 데는 또 성공을
예.
아, 지금 뒷마당부터 빨리 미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거두네요. 예.
예, 뒷마당.
게이트웨이 지역 먼저 공격하네요.
아, 아, cannon 네 개라 좀 껄끄러운가요? 그래도 슈가
러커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언파워드입니까? 어, 밑에 있네요.
오른쪽, 예, 그 오른쪽에 pylon
예, 예.
다 영향을 받고 있어요.
있습니다.
자,
예.
예, 다 영향받는 건 아니에요.
더 왔나요? 더 왔나요?
자, Lurker, Lurker, Lurker.
어.
Lurker가 다수 개발. 야, 지금, 예.
아, 지금,
Lurker가 만약에 여기서 변태를 하면은요, robotics가 어쨌든 늦기 때문에 걷어내는데 시간 많이, 아, 예.
아, Templar가 왔네요.
Templar가 나왔네요. 아, 네.
storm이, 준비된 storm이 뿌려지기 시작합니다! 자, egg로 변했습니다만은, 글쎄요! 그 위에 찢어버리네요, 그냥!
아, 네.
예, egg는 방어도가 높지만 처음에는 무방비예요. 그냥 데미지 다 입습니다.
네. 지금 추가적으로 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Overlord가 워낙 많이 죽어서 이 egg가 살아있을 때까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좀 와야 되는데요. 병력이.
Overlord가 살질 못하고 있어요.
아, 뒷마당을 억지로라도 미는 게 낫지 않았을까. 예, 분명히 히드라가 cannon을 작게 격파하는 데는 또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예, 그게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pylon 깨고 뭐 그러긴 했지만 지금 그 플레이가 결과적으로 큰 의미를 가져다 준 건 아니고 김구현 선수가 진짜 그, 그동안 overlord를 대학살했습니다.
예.
네.
자, 공은 김구현 선수에게 넘어갔네요.
예, 예.
예, 바로 그런 결과 때문에 drop이 좀 많이 약화가 됐던 것이 결국 마재윤 선수의 지금 이 상황을 만든 것 같아요.
예, 이제 cannon 깨고, 길
네, 나올 준비를,
나올 준비.
빼고 있습니다, 길을.
나올 채비 다 했죠. 옵저버도 지금 나왔고 상대방의 Overlord가 잡힌 이후에, 자, 미리 미리 먼저 선공을 때리네요.
아카드 있고, 예, 저 뭐, 옵저버 떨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옵저버 나왔어요. 예.
예. 아, Zealot을 많이 없애야 되는데, 예.
예, 병력이 풍낙처럼 떨어집니다. 김구현 선수. 자, 올라옵니다. 거칠게. 감히 이곳에 확장을 김구현 선수가 마재윤 선수의 지역 쪽으로, 머신 쪽으로 밀어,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둘 다 쓰고 있고요.
김구현의 힘이 너무 셉니다. 이 언덕 지역은 밀렸어요.
예.
그렇죠. 이쪽 지역이 결과적으로 큰 의미가 없는 지역이 돼버렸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도 있는 지역이었는데 결국엔
네.
안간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안, 안간임이에요, 안간임.
Overlord가, Overlord가 학살 수준.
아, 구현의 힘과 패기에 결국 마재윤이 무너지는 분위기입니다.
예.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본진과 뒷마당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는 선수 태국까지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아, 마재윤 선수 십사 분 오십육 초
제
마재윤 선수 탈락! 김구현 선수가 민찬기 선수와의 대진을 완성짓고 부활을 합니다.
김구현 선수의 그 정면으로 수비해가면서 어쨌든 zealot을 던지면서 corsair로 꾸준하게 상대방의 overlord를 잡아준 플레이가 결국 예, 마재윤의 어떤 그 경기 운영을 원활하게 하지 만, 아, 않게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면으로 압박해서 캐논 쌓게 만들고 뒷마당으로 들어가면서 드랍 들어가면서 어, 히드라 러커로 타격을 주기 위한 움직임 자체가 너무 약해졌죠.
예. 자, 이제 마재윤 선수는 어, 앞선 세 명의 선수와 함께 다음 시즌 서바이벌 토너먼트부터 이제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걸음을 걸어서 먼 거리를 걸어서 와야 됩니다.
네.
이제 그동안은 마재윤 선수는 개인 리그에서 볼 수 없게 될 것이고요. 엠에스엘에서.
그렇죠. 예, 김구현 선수는, 야, 진짜 처음에 가스 probe rush, 셔틀 러시, 이것부터가, 예, 진짜 김구현 선수, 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후에 보여주는 안정적인 방어와 corsair의 활용, 그리고 또, 예, 뚝심, 이런 것들 김구현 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방금 모습을 보여준 이 두 명의 선수가 이제 마지막 한 장의 티켓, 남은 티켓을 놓고 경기를 잠시 후부터 펼치겠습니다.